잊지 말고 챙겨야 하는 위궤양 증상과 좋은 음식 알아볼게요. 불규칙적인 식사 시간, 잦은 과로, 스트레스가 누적되며 위, 장 등 소화기 질환이 발생해 고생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세요. 보통 며칠이 지나면 속쓰림이 완화되고 회복되곤 하지만 이게 만성적으로 발생하며 통증이 심해지고 악화된다면 위궤양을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우리가 매일같이 섭취하는 음식물을 소화하는 중요기관인 위장의 염증, 궤양이 발생하여 극심한 통증이 계속된다면 일상생활에서의 불편함은 이루 말할 수 없을 뿐 아니라 심각하게는 암 등 여러 질환의 원인이 되기에 초기에 질환을 발견하고 빠른 치료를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평소 잊지 말고 체크해야 할 위궤양 증상을 살펴보면 속이 쓰리고 아프기에 식욕이 저하되고 그로 인해 체중이 감소하고는 합니다. 궤양이 심해지며 메스꺼움, 구토 증상도 나타나고 심각하게는 장출혈, 토혈, 흑색변을 보기도 하는데 이런 문제가 있다면 빠른 치료를 위해 노력하셔야 합니다. 평소 염증을 회복하고 소화기능 개선에 도움을 주는 좋은 음식을 잘 알고 챙기시면 좋은데 어떤 식품들이 도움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위를 보호하고 염증 개선에 도움이 되는 섬유질, 비타민씨, 베타카로틴 등 영양소가 풍부히 함유되어 있는 바나나는 물론 소화기능 개선, 위염증, 상처를 회복하는 데 이로운 설포라판, 비타민 K, 비타민 U 등 영양소가 고루 함유된 양배추를 자주 챙겨주세요. 염증을 악화하며 우리 몸의 노화를 촉진하는 활성산소의 제거를 도와주는 항산화 성분이 가득 함유되어 있는 블루베리, 당근, 귤은 물론 라이코펜이 풍부하게 함유된 토마토와 파프리카 등 채소류도 위궤양 회복에 좋은 음식으로 자주 챙기시면 좋습니다. 위궤양은 물론 우리 건강을 지키고 회복하기 위해서는 술이나 담배와 같은 나쁜 습관을 꼭 멀리 하셔야 합니다. 단기간에 개선하기 어렵기에 꾸준한 관리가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를 줄이고 충분한 휴식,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며 건강을 지켜주세요. 건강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알아두셔야 하는 지리산 자연방목 흑염소진액 소개드려요. 청정지역 지리산에서 자연방목으로 키우는 건강한 흑염소에 한약이나 화학적인 첨가물은 전혀 없이 천연 야채만을 넣고 칠십이 시간 저온 숙성하며 진하게 우려낸 흑염소진액 소개드립니다. 누린내가 심한 흑염소나 덜 자란 구 개월 미만의 흑염소가 아닌 일 년 육 개월 이상 튼튼히 키운 흑염소의 영양을 그대로 담았습니다. 이십칠 점 칠 퍼센트 이상의 높은 고형분 함량으로 제대로 된 진액을 찾으셨다면 꼼꼼히 체크하세요. 우리 가족 건강관리에 신경이 쓰이신다면 잊지 말고 챙겨보세요. 동영상 하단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더 자세한 내용 확인 가능하세요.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